자, 오늘 gta5 레이스 니코의 변신 레이스고요. 벽타기 위주로 된 작업인 것 같아요. Wall ride 레벨 German 독일 레벨.
젊은이의 레벨.
어? 아, 오늘 슬레이트는 무사리.
반란인 줄 알았다.
어, 뭐야, 잠깐만.
어, 뭐야.
어? 잠깐만, 무타라. 어, 뭐야 이거 그럼.
추락한다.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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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나 보다. 맞네. 무타리 슬레이트.
아무튼
거꾸로 던져서 받아서 먹기.
아, 이거? 오! 아, 그거 말고 손목 팍 쳐가지고. 오케이, 이제 도전이지. 자, 도전. 여기 이 손바닥은 가만히 있어야 돼. 손목을 팍 쳐가지고 오르는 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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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이제 성공하네. 가자.
진짜 저거 하나 하려고 얼마나 끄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뭐지? 왜 이리 초반은 평화롭지?
오!
와, 저기 오른쪽 봐라.
아, 제발 풀리면 없어라. 제발 풀리면 없어라.
무슨 소리야, 벽타기 레이스인데 플립이 없다니.
그거 아닌데?
<laughs> 헛된 희망을 품었습니다.
아,
아, 바로.
오, 뭐야 이거?
어? 어, 잠깐만, 이거 오토?
오토바이.
와!
안녕.
와, 오토 너무
돌아가지고.
오호.
좋고.
이거 쉬운 거 같은데? 아닌가? 아, 레벨 젊은 뭐야, 독일 이렇게 쉬웠어?
젊은이의 레벨.
뭐야, 이 독일 레이스 뭐야? 왜 이렇게 쉬워?
뭐 독일 레이스 대표들은 뭐 이런 거 잘 안 하나 보고.
아이, 독일 사람들 좀 분발해야겠네. 막 이런 거밖에 못하고.
뭔가 뭐고 이거? 뭐 레벨 젊은이라 카더만 뭐 진짜 젊은인겨.
막 이게 레이스가.
히히히.
이거는
어? 왜 저래?
뭐야 이거?
나 저 새끼 내려올 때까지 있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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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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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가요.
잠깐만, 못 내려오는 것 같은데.
저기요,
뭐야, 뭐야.
나?
개망했죠.
야, 레이스 하루 이틀 아니야? 왜 저러는데?
아직도 못 오셨어요?
자, 슬로우 스타터예요.
야, 쟤 뭐냐?
몰라, 내비둬.
야, 받아줄게.
받아줘.
이거 생각보다
어?
아니, 안 받아줄 건데?
어,
네.
<laughs>
야, 얘 뭐냐?
안 받아줄 건데.
아이고, 얘들, 야, 쟤도 곧 뒤지겠다.
야! 야, 받아줄게! 뛰어내려! 우리만 믿고 뛰어내려!
낙하산.
안 받아줄 건데? 어?
어?
어, 어, 뭐야.
죽여. 야, 밟어.
야, 밟아.
날 너무나도 사랑하는구나. 어, 뭐야? 멍청이들인가? 뭐 하는 거야?
아, 까봐.
아,
야, 저 새끼 또 한다.
등장. 어, 어,
와, 웃긴데 진짜.
진짜 답답하다.
뭔가?
치킨아, 형은 널 믿어.
이번엔 재밌겠지?
치킨 등장.
이번엔 재밌겠지?
한 번 더. 기보링. 아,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 아, 잠깐, 어?
어?
야, 가자.
가자. <laughs> 야, 방금 걔 뭐였냐 근데?
가자.
테스코 불러라. 그 바퀴벌레 처리하게.
반갑다. 내 이름은.
이것도 오토네?
뭐야 걔? 우와!
어우, 옷도 좋네. 마 독일인들은 이래 쉽지 않아.
오, 뭐야 이거?
개새끼야!
와! 신기한데?
아, 불안하다 씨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어, 뭐야?
박냄 털렸어요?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우와.
어, 존나 뭐야, 신기해.
오! 와, 막 벽 등 타고 막 그러네.
아, 잠시만, 나 왜 이렇게.
오, 플립할 뻔.
와, 이거 뭐야? 어, 재밌는데?
거의 오토매틱이에요 이거.
어, 재밌네.
야, 레벨 점원이란 게 그거 아니야? 기술? 기술력을 보여주겠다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건가?
오.
파카무사!
<laughs> 야, 아, 야마모토 이영석 또 나오네.
도키코 카가쿠와 세카이치!
아,
야마모토는 솔그린.
아, 나.
나까지만 막내!
나까지만 박냄 온다. 에에에에에 21 에에에에에에 You gotta leave
에에에에에에.
아!
me alone.
이씨, 왜 이렇게 약해?
가자.
아, 가자.
하다.
어?
이거. 와!
야, 이!
이죠,
오.
뭐야?
아유, 그걸 또 받아주고 있네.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다 죽는다. <laughs> 영석이 혼자 살았어.
아, 고맙다, 박내마.
야, 뭔 소리. 야, 사람 죽는데 어디서?
야!
뭐지? 분명 우리 집 소 아직 안 잡았는데.
아이, 모자라!
어이!
아이, 맞냐고! 어디? 뿜!
뿌!
와, 레이스 신기하다.
레이스 잘 만들었다 이거.
그러니까.
야, 빨리 와. 다른 거 하나 더 있어 이거. 오토매틱 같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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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일자를.
자, 일자로 서봐. 자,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출발!
출발!
안기
제발.
부스터 쓰지마, 부스터 쓰지마.
멋지.
부스터 뭐야?
Alt F4.
2인데 쓰지마.
야, 저거, 뭐야, 이거?
아니야, 그냥 가. 이거 그냥 가면 돼 얘들아.
어?
플립할 필요가
우와.
어?
없어. 플립할 필요 없어 이거. 이거 부스터 써가지고 그냥 플립 안 하고 가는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대로 가면 돼. 가, 출발,
다시.
오케이.
출발.
확.
하나, 둘, 셋, 써!
쏴.
와, 이게.
오, 뭐야 이거.
<laughs> 나는 왜
오.
이게 F1이지.
오, 잠깐만.
어라?
뭐?
이게 F1.
아, 저것이 F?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야, 또 있다. 가. 하나, 둘, 셋, 써!
아, 왜 안 써져?
나 튕겨나가지고 뭐지?
그 곡선 구간 되게 나와 있는 거 있잖아. 그때 쓰면 안 돼. 그때 쓰면 위로 들려.
연석 밟으면 안 돼. 영석이 연석 밟아서 지금 떨어진 거야.
영석이가 영석 밟았네.
응?
쓰러진 거야.
나 왜 게이지 한 번밖에 안 참?
아.
그거 W 키 안 눌러야 돼.
너 멈춰. 야, 미친 자식아!
아이, 멈추라길래.
부대
투명이 싫어.
까비.
부다 부다 부다.
야! 야!
응, 회피.
뭐야?
아!
응,
나까지만 박냄, 나까지만 박냄, 나까지만 박냄, 나까지만 박냄,
해피.
자, 이거 바퀴가 이렇게 돼 있어서 안 움직여.
따까지만.
나까지 와 형님.
나까지만 빠크냄상, 빠크냄상.
나까지만 박냄.
따까지만 봐야 돼. 따까지만.
야, 마지막 할
페니다이브.
힘데스네.
말은
내가 기필코 살아, 살아 캐리건.
나까지만 박냄 컷 가자.
해때 난 다음에 아시는구나.
어 뭐야?
우와!
어 뭐야?
와!
뭐야?
야!
그래.
이거 뒤로 돌리는 걸 오토로 했다고?
어, 뭐야?
와, 미쳤네 이거
지린다.
야, 독일 과학력 뭐냐?
레이스.
아, 나 소름 돋았어.
이거 제작자 천재 아니야? 어, 잠깐만.
안녕.
응.
야, 좀 기다렸다가 해야 돼.
와.
기다렸다가.
아니, 나는 쫄지 않아.
아니, 나도 멈추지 않아.
와, 미친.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잠깐만.
아,
어, 뭐야?
뭐야, 난 살아. 아니야, 난 죽었어.
야, 방금 뭐야?
비켜요.
뒤져.
야, 총.
아!
와, 형 놀래가지고 밑으로 막았어.
이걸 귀엽고 바로 위로 간다.
아, 너 대기 깐다.
예상.
저 개빡치게.
감사합니다. 아이씨! 와, 저렇게 되네. 와, 소령님이 나를 치고 내가 소령님을 쳐서 소령님이 갔네.
아,
와, 형님 감사.
이것도 뭔가 감사.
아!
아! 아!
야!
아, 드디어 갔겠다.
야, 빨리 말해.
이게 재밌겠다.
아, 드디어. 오, 오.
<laughs> 겠다. <laughs>
아, 씨발, 좆됐네.
오, 뭐야 저거? 와, 뭐야?
아니, 좆됐지, 새끼야.
풍차 투명이야?
야, 너 투명이야.
어, 투명이야.
우와!
와, X 놀랐네.
어.
아,
어레! 성공!
아, 야,
와, 레이스 이거 재밌다 근데.
너무 잘 만들었다, 진짜.
아쉽다. 끝났어.
와, 여기 독일 국기 있네.
아, 재밌다.
아, 개 잘 만들었다 이거.
야, 오토매틱 혁신인데 진짜.
와.
리얼.
아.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공 한 군데 다 뭉쳐놨었어, 이거를. 이 많은 공을.
다가 되잖아.
복사가 된다고.
자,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가자.
들어가자.
자, 오늘 레이스 월라이드 레벨 아자는, 아, 역시 독일의 기술력은 세계 제일.
어.
아, 그걸 일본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여기서 가크력과 세카이치.
불어로는요?
뭐라는 거야,
러시아어요?
이디스펜네스피쿠스문 이니스미슈.
야, 불어랑 한 끗 차인데 씨. 멕시코요?
진짜 미친놈인가.
다음 레이스 아무튼 기대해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도.